연중 삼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께서 갈릴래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때가 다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어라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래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호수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 어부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보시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좀 더 가시다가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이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자 그들은 아버지 제베대오와 삯꾼들을 배에 남겨둔 채 예수를 따라 나섰다. 이 말씀입니다. 이 복음서마다 조금씩 예수의 제자를 부른 이야기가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것, 베드로와 그의 형제, 그래서 네 명의 어부를 첫 번째 제자로 예수께서 부르셨다. 이 말씀을 마가복음에 하고 있는 거예요. 보면 여기도 보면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뭐 이런 말씀도 적혀 있는데, 이 말씀이 예수를 부른 사건에 어부를 부르고 사람 낚는 어부라는 해석이 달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이런 말씀을 직접 하셨다는 게 아닌 거죠. 이게 왜냐하면 예수, 여기도 나오지만 예수께서 처음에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 제자들 말고. 이 말씀은 뭐냐면 이제 예수의 말씀은, 가르침은 대부분 에세네의 가르침하고 대동소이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곳에 속한, 그런 공동체에 속한 랍비였을 것이다, 예수는. 그러니까 행색도 그렇고 처음부터 그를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따랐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따라 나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공동체에서. 그러니까 여기도 앞에 보면 뭐 갈릴리 사람들을 이렇게 전파하면서 사람들 몰고 다니기 이미 시작한 거예요. 이미 시작한 상태에서 오늘 제자를 불렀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무슨 일을 시작하면서 내가 제자들을 불러서 사람을 모으고 조직을 만들고 그리고 활동을 시작하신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데 그 중에서 어부를 제자로 부르셨다 이 말씀이에요. 이 이야기는 무슨 의미인가 하면 예수의 생애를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예수께서 어부를 특별히 제자로 불렀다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끝까지 예수님 곁에 남아있던 사람들, 십자가형을 받고 막 흩어지고 이를 이 와중에도 끝까지 제자라고 해서 어떤 그 조직을 가지고 남아있던 사람들이 어부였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초기 교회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었던 거죠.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런데 여기에 바울이 나타나요. 예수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 그리고 성직자들한테 돈을 받아서 예수쟁이가 뭔지도 모르고 잡으러 다녔던 이 등신 팔푼이 같은 게 느닷없이 죽은 예수, 부활한 예수를 만났다는 종교 사기를 치면서 자기가 예수 제자인 척해요. 근데 이 바울의 문제가 뭐냐면 이놈은 공부를 많이 한 놈이에요. 다소 지방에서 교육, 로마식 교육을 받기도 했고, 또 바리사이니까 유대교의 그 토라와 율법에도 아주 정통하게 교육을 받은 먹물쟁이에요. 배운 놈이란 말이죠. 이놈은. 바울이라는 놈은. 그 반면에 예수를 따라다니던 제자들, 베드로라든가 뭐 야고보, 이 사람들은 배우지 않은 그룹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노동자 그룹이었단 말이에요. 예수의 말씀이 좋아 따라다니던 그룹이지 공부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울은 반면에 아주 공부를 많이 한 놈이란 말이에요. 이놈은. 이러다 보니까 기독교가 전반적으로 바울 쪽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서 이후 그 예수의 제자들, 바울 패거리가 아닌 예수의 제자들의 출신 성분이 문제가 자꾸 돼요. 못 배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새 들어서 이제 바울이 점점 교회 내에서 이제 바울의 기독교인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으니까 바울이 비판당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어부 출신의 이 제자들을 띄우기 위해서 쓸데없는 얘기들을 자꾸 한단 말이에요. 뭐 당시에 어부들이 그렇게 무식한 층은 아니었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 전체를 뭐 엄청나게 똑똑한 민족을 만들고, 유대인 자체가 그렇게 똑똑한 민족일 리가 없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유대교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똑똑해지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신화를 만들어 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유대인들이 나중에 역사적으로 계속 핍박을 받으면서 자기네들 살아남기 위해서 애를 쓰는 과정에서 출세하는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당시로서는. 머리를 쓰는 일. 지금 아메리카에서, 아프리카에서 자라온 흑인들이 아메리카라는 나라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스포츠밖에 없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신체적 조건이 뛰어나니까 이걸 가지고 운동선수로 성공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확률이 높은 성공이나 마찬가지. 당시 유대인들이라는 건 유럽 전체가 돌다가리들이니까 사제라는 것까지도 글을 읽지 못하는 사제들이 많았으니까 그런 무식한 가운데서 그래도 글줄이나 좀 읽고 머리를 좀 쓰면 출세할 수 있었던 거예요. 주로 고리대금이라는 금융업을 하거나 법을 어겨가면서 매춘으로 주로 사업을 하던 유대인들에게는 머리가 여간 스마트하지 않으면 사업을 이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몇몇 장사, 장사 이 속에 밝은 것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걔네들이 주로 그런 머리씀을 대물림하면서 뭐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유대인들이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는 것뿐이지 유대인 자체가 예수 당시 그렇게 똑똑한 민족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왜 전반적으로 똑똑한 느낌이 있느냐 하면 현대 이런 문제도 있지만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바울을 제외한 제자들 패거리가 학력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러니까 바울한테 먹혀버린 거란 말이죠. 논쟁조차를 제대로 해보지 못해요. 바울하고는. 아는 게 없어서. 예수 따라다니면서 그냥 예수의 이야기만 듣고 예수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거나 조직이 깨질 때 끝까지 지켰던 사람일 뿐이지 이 사람들이 학문적으로나 지식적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리, 이 바리사이 출신이고 다수에서 유학까지 한 이 바울 같은 이 종교 패거리들, 전문적으로 종교인을 잡으러 다니거나 혹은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서 밥벌이하는 이 전문 종교 그룹하고는 말싸움을 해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원래 애당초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스럽게 얘네들이 유대인들, 특히 로마에 살고 있었던 돈 많은 유대인들, 그러니까 로마에 살면서 유대인이 돈이 많으려면 매국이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매국질을 하면서 돈벌이를 했던 자들을 꼬드겨서, 그것도 주로 이제 집에서 놀고 먹는 여자들을 상대로 꼬드겨서 그 돈주머니를 털어서 교회를 세우네 선교활동을 하고 돌아다니는 그 패거리들에게 결국 오늘 부른 이 어부와 같은 제자들을 말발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바울이 문제가 되니까 다른 제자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무식한, 우리가 무식한 종교에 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니, 다른 종교는 뭐 시초, 처음에 시작했던 시조가 뭐 왕자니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무슨 뭐 잘난 학자들이 줄줄이 서 있는 종교들이 태반인데, 아유 우리가 우리 예수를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그냥 고, 고기나 잡던, 당시로서는 고기나 잡던 무식한 어부들이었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냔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엠에스지를 또 듬뿍 치는 거죠.
당신은 뭐 어부들도 그렇게 무식한 계급이 아니었다느니, 목수가 그렇게 무식한 계급은 아니었다는 이런 헛소리를 하는 거죠. 뭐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토라와 율법을 하나님 말씀을 계속 가르쳐와서 뭐 다 지식인이었다는 이런 이런 류의 정말 어처구니 없는 엉뚱한 개소리를 계속 양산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타민족이 볼 때 유대인들은 오, 대단한 민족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착각에 빠진 거예요. 왜? 제자들의 무식함을 커버하기 위해서 유대인 전체를 상승시키는, 띄워주는 그런 멍청한 전략을 쓴 거예요. 결론적으로 결국은 지금은 뭐 베드로가 대단한 무슨 제자처럼 얘기하지만 베드로가 아는 게 뭐가 있어요. 복음서에 나오는 그의 행적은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나 그 주변에 어부들 출신들의 제자들에게서 우리가 본받을 게 뭐냐면 예수의 제자가 무엇이냐는 얘기를 했을 때 예수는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서 태어난 그냥 별로 이름 없는 사람이죠. 에세네 지파에서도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도 별로 인기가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쫓겨나다시피 나와가지고 광야에서 떠드는 거죠. 당시에 랍비들이 자기 생각을 펼치는 방법은 유대 회당을 돌아다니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끌어모아서 한두 사람 들었던 거예요. 몇 사람 그렇게 많이 듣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일부 무리를 끌고 다녔던 거죠. 이렇게. 그게 예수란 말이에요. 사람이 예수가 가장 사람을 많이 모았을 때는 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던 게 아니고 가르침 때문이 아니라 예수가 마귀를 내어 쫓는다더라, 귀신을 내어 쫓고 사람의 병을 고친다더라 하는 것 때문에 구름대같이 모여든 거란 말이에요. 그 소문을 듣고. 가르침 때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는 뭐 사람들 고쳐주냐고 정신 가르침이고 나발이고 그런 건 필요 없는 거지. 내가 아파서 왔는데 누가 떠드는 거 좋아해요? 아, 빨리빨리 끝내고 아픈 사람 고쳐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가르침이라는 게 별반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을 따로 불러 가르쳤다는 얘기를 자꾸 성서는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럴 만한 인물도 제자 중에는 없었던 거예요. 따로 가르칠 만한 인물들도. 왜? 기본적 소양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귀도 못 알아듣고 가르쳐봐야 소용없는 그룹이었던 거죠. 예수 제자들은. 그런데 이 그룹이 예수가 유대 종교인들과 로마로부터는 군중들을 끌어모으는 정치적으로 위험한 인물이라는 생각이 맞아떨어져서 예수를 잡아들이고 핍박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나마 끝까지 남아서 지킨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때 없었어요. 바울은 예수의 고난하고 전혀 무관한 사람입니다. 바울이 예수 고난을 얘기하면 이거는 그냥 아우 정말 이거는 진짜 나쁜 놈인 거예요. 왜? 바울은 예수의 고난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당시에는 바울은 예수한테 관심도 없었으니까.
그 어려운 고난 중에 예수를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은 사실 제자들도 아니에요. 예수를 곁에서 늘 지켰던 여인들이죠. 어머니를 비롯한 마리아, 아니면 아내들이었거나. 이런 그룹들이 정말 끝까지 예수가 죽었을 때까지도 자식이기 때문에, 남편이기 때문에 버릴 수 없는 사람들만이 남은 상태예요. 그럼 제자들도 흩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바울 파울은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배운 것들이 없는 거 무식한 것들이니까 흩어졌지. 그렇게 해서 예수의 제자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예수의 생각을 전파했느냐? 그랬을 가능성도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고향으로 다 돌아가서 자기 생업에 복귀했단 말이에요. 예수 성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생업에 복귀했다고. 그런데 거기에 부활한 예수가 찾아가서 힘을 줘서 다시 예수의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다. 그러면 예수의 부활 사건이 반드시 있어야 하죠. 그래서 부활한 예수가 제자들을 찾아왔기 때문에 그것으로 다시 힘을 얻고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을 전했다. 이렇게 시나리오가 써지는 건데, 예수의 부활 사건은 사실 누가 만들어낸 사건이냐면 바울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부활한 예수를 믿었다고 얘기하고 얘가 예수를 가지고 종교 장사를 시작하다 보니까 예수의 제자들도 어? 이거 뭐야? 이렇게 해서 다시 자기네들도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오합지졸이었기 때문에 예수의 제자들의 문제는 뭐냐면 얘들이 오합지졸이었기 때문에 학문적인 소양이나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그냥 예수를 그냥 뭣도 모르고 따라다녀야 되는 오합지졸이었기 때문에 바울이라는 배운 종교 장사치에게 그냥 철저하게 말려버리는 거예요. 내가 예수한테 무엇을 배웠는지도 잘 모르겠는 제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참 기독교가 이게 참 비참한 일인 거죠. 제자라고 부를 수 있는 그룹은 예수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모르는 그룹이고, 예수의 제자를 자처하고 사도라고 하면서 예수를 팔아먹는 바울은 예수를 전혀 모르는 인물이고, 이 두 조직이 꿍짝꿍짝거리면서 만들어진 게 기독교란 말이죠. 이러니 이 기독교의 이 교리가 정상일 리가 없고, 그거를 바탕으로 편집된 이 성서가 이렇게 엉망진창이고 엉뚱한 얘기들을 막 집어넣고, 예수의 이야기 뒤에 무슨 어부를 불렀는데 내가 앞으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라는 이런 그럴듯한 말을 한 것처럼 이런 꾸며진 이야기들로 온통 도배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역사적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토착신학을 얘기하고 우리 예수를 얘기하면서 기독교, 그리고 특히 바울의 기독론을 집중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해도 절대 버릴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밖에 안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참담한 문제예요, 기독교가. 바울을 버리면 기독교 전체를 다 버리는 게 돼요. 지금 구조는 그래요. 왜냐하면 당시로서는 바울의 기독교밖에 남은 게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 버리고 나면 내가 믿음을 버리게 되고 신앙을 버리게 되고 기독교를 버리게 돼야 되는데 그러고 싶진 않은 거죠. 왜냐하면 내가 이제까지 믿어왔던 기독교니까. 여기에서 큰 착각이 있는 거죠. 이 착각을 깨내야 돼요. 바, 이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바울의 기독론이 문제가 많은 건 알겠는데 아, 그래도 나는 교회를 떠날 수 없어. 그 떠날 수 없는 교회가 바울의 교회인데 그걸 떠날 수 없는 건데 바울은 문제가 많아도 교회를 떠날 수 없다는 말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강도, 사람을 죽이는 강도질, 남의 물건을 빼앗는 도둑질이 나쁜 거는 알고 있는데 어, 내가 유일하게 먹고 사는 수단이라 어쩔 수 없어. 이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정말 예수가 우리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뭘까? 성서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찾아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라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 아니, 옛날 예수는 그렇게 얘기했을지 몰라도 예수가 지금 태어나서 우리 곁에 있다면 이 예수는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새로 고백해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지속적으로 인간의 내 삶의 자리에서 고백해내는 겁니다. 과거의 고백을 그대로 가져와서 믿고 그걸 지키고 수호하고 그것으로 목숨을 바치는 행위가 종교가 아닌 거예요.